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8일 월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의 평강이 오늘 우리의 걸음 가운데에 가득히 내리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신명기 4장 1절로부터 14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여호와께서 바알 브올의 일로 말미암아 행하신 바를 너희가 눈으로 보았거니와 바알 브올을 따른 모든 사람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서 멸망시키셨으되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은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규례와 법도를 너희에게 가르쳤나니 이는 너희가 들어가서 기업으로 차지할 땅에서 그대로 행하게 하려 함인즉 너희는 지켜 행하라. 이것이 여러 민족 앞에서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늘 내가 너희에게 선포하는 이 율법과 같이 그 규례와 법도가 공의로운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여 네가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네가 생존하는 날 동안에 그 일들이 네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너는 그 일들을 네 아들들과 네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네가 호렙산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섰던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나에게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내 말을 들려주어 그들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 나를 경외함을 배우게 하며 그 자녀에게 가르치게 하리라 하시매, 너희가 가까이 나와서 산 아래에 서니 그 산에 불이 붙어 불길이 충천하고 어둠과 구름과 흑암이 덮였는데, 여호와께서 불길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되 음성뿐이므로 너희가 그 말소리만 듣고 형상은 보지 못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언약을 너희에게 반포하시고 너희에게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곧 십계명이며 두 돌판에 친히 쓰신 것이라. 그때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사 너희에게 규례와 법도를 교훈하게 하셨나니 이는 너희가 거기로 건너가 받을 땅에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모세는 출애굽 후 모압 평지까지의 행진을 회상한 뒤에 이번에는 하나님의 율법을 다시 들려주며 약속의 땅에 들어가거든 반드시 준행하라고 명하죠. 율법은 이스라엘을 공의로운 나라로 만들 생명의 말씀입니다. 그럼 말씀하시는 하나님과 말씀을 준행하는 백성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모세는 이스라엘이 출애굽 후 호렙산과 가데스 바네아를 거쳐 모압 평지에 이르는 행진의 여정을 먼저 회상하였습니다. 그리고 난 뒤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거든 하나님의 율법을 반드시 지키도록 명하며 호렙산에서 받은 율법을 다시 들려주죠. 다시 신, 율법, 명. 그래서 다시 율법을 들려주는 성경이라고 해서 신명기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약속의 땅에 정착하고 그 땅에서 복을 누리며 세상의 복이 되는 나라를 이루게 됩니다. 그러므로 모세는 모압 평지에 모인 백성을 향하여 호렙산 불길 가운데서 받은 십계명을 비롯한 율법을 다시 전하여 줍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가거든 반드시 말씀을 지켜 세상에 복이 되는 공의로운 나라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죠. 하나님은 신비로운 분이시지만 우리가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초월의 하나님으로만 존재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율법의 말씀을 통해서 택한 백성에게 오시죠. 그 계명의 말씀을 통해서 택한 자녀들과 친밀한 관계를 맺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은 주님과 교제하는 방법이며 주님에게서 오는 은혜를 받는 수단입니다.
정종한 말씀을 붙잡고 드리는 기도와 정종한 말씀의 순종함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고 하늘의 은혜를 누리고 그 은혜를 세상에 흘려보내는 세상의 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2024년 올해에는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묵상 가운데 받은 교훈을 붙잡고 뜨겁게 기도하며 기도 가운데 받은 힘을 가지고 말씀대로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함께 소리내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환경에서 시작할 때 주님의 말씀을 놓치지 말라고 다시 말씀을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서 저희에게 친밀히 오시는 주님을 더 깊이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삼위 하나님, 말씀으로 오시옵소서. 겸허한 마음으로 그 말씀을 경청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살아내겠습니다. 성령님, 살아낼 능력의 불을 저희에게 허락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